안녕하세요, 얌생입니다. 친구들이랑 온천 워터파크에 가기로 했습니다. 자, 이렇게 보면 지금 눈이 와. 자, 다들 이제 모여있죠? 여기서 먹고 있는 1인, 여기도 1인. 안녕하세요. 안녕하세요. 어우, 야야야야야. 아, 담배 하나 싹 피고 똥 한번 찌끄리고. 와, 대박.
눈 진짜 많이 왔네.
쌓였어. 어때, 승봉이? <laughs>
좆같아. 가 집에 있을걸.
와, 씨.
저 맞아, 여기가 집에서. 집에 있을걸.
가봅시다.
너 안전벨트.
눈 너무 많이 온다. 앞에 안 보여. 와, 뭐야. 오. 도착. 스플라스리솜.
했습니다.
또또또로도. 아, 사람들 꽤 있네.
가족이지.
오케이. 야, 사람 꽤 많은데?
장난 아니야. 스마트하지?
아, 그렇게 추가하는 거야? 가봅시다. 와, 좋다 좋다. 밖에 아예 나가는 사람이 없는데? 나가야지 나가야지. 우와, 이거지 이거지. 눈 오는데 온천. 야, 다 뗀다 다 뗀다. <laughs> 야, 따뜻해. 오! 야, 너무 좋은데? <laughs> 야, 좋다. <laughs> 아니, 좀 더우면은 일어났다가 들어가면 돼. 후.
우와, 뭐야 이거. 한번 들어가야지. 오, 쉣. 그래? 한번 타고 와.
아니, 같이 타. 나 혼자 타도 돼. 피부는 좋아지겠다.
와, 대박. 여기서 먹을 거 팔아. 좋다.
너무 추워.
<laughs> 야, 여기가 더 추운데?
야, 이거 씨발 옷장이야, 옷장이.
<laughs> 오, 오. 뭔데, 뭔데? 오, 호, 호. 뭐가 와? 어. 야, 왜 이쪽으로 가? 아, 뭐야! 어, 씨. 야, 여기 재밌다.
여기다.
원몰. 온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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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온다. 아우! 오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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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, 추워. 오! 바람 왜 이렇게 불어? 아, 너무 추워. 아! 오! 잠깐, 나 발 아픈데. 아! 아, 잠깐만. <laughs> 잠깐. 와. 와. 졸라 추웠다. 아. 등심 돈가스 하나.
등심 돈가스 하나요?
될까요?
피 한 번 주세요. 네, 번호표 들고 줄 한 번만 서주세요.
아, 아, 네. 감사합니다. 와, 벌써 나왔다고? 어, 감사합니다.
드세요.
여기가 사우나 아니야?
한 번 더 나가? 어? 한 번 더 나가면 나가.
아, 나가도 되는데 발이 존나 아파 지금. <laughs> 아, 잘 놀았지?
와, 좋겠다. 야, 얼굴 다 반짝반짝해.
35,000원짜리 사우나 좋았다.
예산시장에 도착을 했습니다. <laughs>
아니야, 이렇게 해야 돼. 도착.
와, 뭐야 여기? 와, 우와, 와, 사람 봐. 와, 뭐야, 이렇게 사람 많을 줄 몰랐어. 와, 어드득 어드득. 눈사람이다, 눈사람. 리얼 눈사람. 밥 먹고 갑시다.
이분도 전문이네.
미쳤다.
꺼먹돼지. 나 아따 껐다. 너 오늘 몇 잔 먹고 또 갑자기 TF 할 거 안 남을 거야.
오늘 갈 것 같은데?
집에?
금방 갈 것 같은데? 몸이 나른해가지고.
아, 근데 나도 오늘 많이 못 먹을 것 같아. 하지만 먹어야지.
안 먹지. 근데 먹을 데가 없어. 이제 끝이야. 여기서 많이 먹어야 돼. 먹고 죽어야 돼.
아니, 여기서 돌아가는 길에 편의점을 들려서
없다니까. 편의점 없을 것 같아. 내가 봤을 때 그냥 여기서 2차로 좀 이따 또 오면 돼. 내가 봤을 때. 1차 먹고 2차로 좀 이따 또 오면 돼. 먹고 빨리 싸, 빨리 싸. 빨리 싸. 뭐해, 뭐해.
아, 해가지고.
뭐? 여기 오늘 키스할 거 아니니까 많이 먹어도 돼.
혹시 몰라. 할 거 없어. 난 존마트에서 갑자기 우리한테 비쌀 거 아니야.
어?
불러?
역시 삼겹살.
음, 음, 좋아.
음. 야, 빨리, 야, 빨리, 뭐야. 빨리 한 잔 싸.
야, 이게 살인다.
뭐. 어? 아, 너가 존나 풀 담갔잖아.
잘 싸. 풀단인데 풀단 친거 치고는
먹지도 않았는데?
두 잔에 나눠 먹으면 되지.
그래. 원래야, 술 좀 싸. 응? <laughs> 아, 맞네.
많이 먹을 수 있어, 왜 이래.
아, 싸게 못 사라 그래, 좀 이따. 야.
자, 되게 사과 한쪽.
비빔국수.
너 육수 안 들어가, 어차피.
어, 육수 안 들어가.
맛만 봐.
야, 뭐, 새끼, 오,
오. 오.
야, 면 존나 쫄깃해.
뭐,
음.
뭐, 감사합니다.
어, 응, 감사합니다.
이거 올까? 잠깐만, 잠깐만.
야, 억지 노력하지 마.
와, 정말 맛있게 먹네.
<laughs> 아, 진짜 맛있어. 거짓말이 아니야.
나 좀만 먹을게. 와, 어떠. 야, 고마워.
어?
잘 먹었습니다. 어우, 배불러.
그만. 두 개만 사?
무슨 소리야?
아, 내가 볼때 못 마셔. 못 마신다고.
네 개 사. 둘이 먹어.
아니, 세 개만 사.
아이, 전통기 그냥 먹지 말라 그래.
얘 안 먹어.
아, 싸가. 이거 기념품에. 전례품.
나를 아주 족밥으로 보네.
어, 너 족밥이야. 가.
먹고 모자라면 또 와.
어.
어?
너가 와.
<laughs>
너가 와.
눈 그만 좀 와라. 에?
그만 좀 와. 제발 좀.
아, 여기서 올해 눈 오지게 맞는다.
마치 너의 풍파처럼.
으. 아, 근데 지금 아직 5시 안 됐다고 입시 안 되면 어떡해?
그럼 이제 얘기해야지. 무릎 꿇어야지.
<laughs> 무릎 꿇을 거야?
<laughs> 들여 보내주세요, 제발.
근데
저희 갈 데 없어요. <laughs> 그만 좀 들여 보내주세요.
<laughs> 이제는
이제는 3시간 동안 밖에 돌아다니다 왔어요.
야, 3시간 넘었어.
아,
시간 착오가 생겼네요, 좀. 이러면서 해야지.
아.
먹어요.
따란단단단.
확실히 우리나라 사람들은 생각하는 게 다 똑같아. 야, 근데 존나 크다.
야, 좋은데?
오케이.
그러면
여기는 대박.
네네네네네.
박제주.
아, 승모가.
아, 아 이제 먹어라.
아, 좀.
아.
아이씨. 분위기 파악 존나 못하네. 존나 웃겨. 아, 그만 좀 하자 이제. 왔어요. 왔어요. 왔어요.
힘들 때.
<laughs> 그치?
아, 이거 징그러.
아, 잣대?
이 새끼 진짜 징그러워 죽겠어.
잣대? <laughs> 먹어봐.
우와. 오. 야, 존나 맛있는데? 오, 아, 근데 매워.
오버하지 마. 아, 매콤하네 이거. 어? 기름진 맛.
아니.
으.
아, 탕수육 존나 눅눅해.
눅눅하지.
질기고 차가워.
차가워?
차갑다고?
안 뜨거워.
아니, 여기 밖에 그렇게 추운데. 야, 잠깐만, 창현아. 아.
응.
야, 그만 나왔으면 좋겠다 진짜.
오, 추워. 장난치지 마, 빨리 일어나. 장난치지 마. 장난치지 마, 빨리 일어나.
아, 왜?
빨리 일어나. 아, 일어나. 뭐 장난쳐. 야, 술 먹는데 왜 자꾸 누워, 미친놈아. 너가 원샷 하면은 끝이야.
와, 아, 잠깐만. 와.
가볼 거야?
진짜.
아, 눈 겁나 많이 왔네.
어, 진짜. 오버 아니야?
아, 눈 뭐야? 미쳤다. 아, 근데 이거 뭐
못 갈 것 같은데 우리?
완전 천천히 가야 될 것 같은데 이거 다 얼어가지고 뭔가?
오늘 한 4시간 잡아야 될 것 같은데.
4시간이 뭐야?